오늘은 사십 일 감사기도운동 마지막 날입니다. 본당 로비에 들어오실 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감사 열풍선이 이제 올라가다 더 올라가질 못하고 어, 천장 꼭대기에 붙어버렸습니다. <laughs> 어, 오늘 어제까지 집계된 감사가 칠천백팔십삼 점이나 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또 하나님께 영광 찬양 올려드립니다. 어, 우리 사십 일 동안 열심히 수고하신 여러분들, 또 하나님께 영광 찬양, 또, 어, 옆에 계신 분들께 감사의 박수, 어, 기쁨의 박수 한번 크게 올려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러분이 사십 일 동안 감사하며 기도한 모든 제목에 하나님께서 온전한 응답, 온전한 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 감사할 마지막 제목은요, 어, 모든 상황에 감사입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감사의 고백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상황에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고백해 볼게요. 하나님, 모든 상황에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로 감사 끝나지 마시고, 감사운동 끝났다고 끝나지 마시고, 여러분 앞으로의 인생 모든 상황 가운데 감사 올려드릴 수 있는 은혜 있기를 소망합니다. 과거 이스라엘은 블레셋에게 언약궤를 빼앗겼어요. 언약궤를 빼앗기고 예배도 잃어버렸어요. 예배를 잃어버리고 나니까 블레셋이 또 쳐들어옵니다. 그때 사무엘이 선지자가 되어서 일어났고 온 이스라엘을 미스바로 모으죠. 거기서 회개하며 기도하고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예배를 회복했습니다. 잃었던 예배를 회복하고 나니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친히 싸워주시고 승리를 허락해 주셨죠. 이스라엘은 크고 놀라운 승리에 감격했어요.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감사 찬양 올려드렸죠. 이게 오늘 본문 십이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우리가 올 초에 시작하면서 올 한 해의 중심 말씀으로 함께 나누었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벤에셀의 은혜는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니까 여기까지, 그날까지 하고 끝입니까? 에벤에셀의 유통기한은 얼마나 될까요? 정답이 십삼 절 끝에 유통기한이 나와 있어요. 뭐라고 나왔냐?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에벤에셀의 유통기한이 계속됐다는 것이죠. 오늘로 감사 기도운동 사십 일을 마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작정한 기간 하나님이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은혜들 또 응답들 주셨으리라 믿습니다.
시작할 때 필사노트 첫 장에 여러분 감, 기도의 제목 한번 적어보시라 했는데요. 그 기도의 제목이 필사노트 끝장에 응답의 내용으로 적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적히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아직 적지 못한 분들도 있을 텐데, 주님께서 은혜 주셔서 반드시 여러분이 기록한 그 기도에 온전한 응답 허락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작정기간 받은 은혜와 감사가 근데요, 오늘 끝난다고 오늘로 끝나면 안 되겠죠. 내일도 모레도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되어야 되고 우리의 감사도 계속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처럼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여러분의 이름이 붙어있는 그 모든 장소에서 여러분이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되고 우리의 감사가 계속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에벤에셀 후에도 계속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그래서 계속된 감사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 말씀에서 찾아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면 세 가지의 감사의 이유가 나와요. 첫 번째는 막아주셔서 감사입니다. 예전에 미국의 비밀정보국에서 미국의 행정부 이제 건물들을 이렇게 조사를 하다가 보안상 문제가 있는 몇 군데를 발견하게 됐어요. 그래서 미국 정부에다가 예산을 좀 크게 요청을 했고, 그 예산을 타내서 아주 철통보안이 되도록 두꺼운 방탄문을 여러 군데를 세워놨습니다. 예산을 사용해서 방탄문을, <clears throat> 방탄문을 설치했으니까 좀 시간이 지나서 국정감사가 열렸을 때 예산 사용이 잘 됐는지 감사를 했어요. 그 결과를 보니까 방탄문은 제대로 설치가 됐는데 행정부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이게 문을 닫으면 환풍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다 열어놓고 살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설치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뚫리지 않는 방탄문이 있으면 뭘 하겠습니까? 활짝 열어놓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리고요, 세상이 또 그래요. 아무리 뚫리지 않는 방탄문이 개발이 되어도 그 개발되고 나면 한쪽에서는 뭐가 개발되죠? 그 뚫리지 않는 방탄문을 뚫을 수 있는 방법을 또 개발해냅니다. 이게 세상 이치예요. 사람이 하는 모든 방어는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시편 백이십칠 편에 이렇게 고백하지요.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에벤에셀의 역사로 이스라엘이 대승을 거뒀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자신하면 될까요? 안 되죠. 블레셋은 언제나 언제든 다시 쳐들어올 수 있습니다. 성문을 굳게 닫아도 어떻게든 풀어낼 수 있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합니다. 에벤에셀 후에도 하나님이 막아주셔야 그들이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그렇게 하셨을까요? 십삼 절에 나옵니다. 우리 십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아멘. 에벤에셀이 있던 그날만이 아니고요. 그날이 지나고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만이 아니라 언제까지요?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은 블레셋을 막아주셨어요. 그러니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런데요, 여기서 일상의 함정에 빠지면 안 됩니다. 에벤에셀의 날은 짜릿한 승리의 날이고요. 하나님이 우레를 발하셔서 놀랍도록 이기게 하시는 기적을 경험한 날이에요. 그냥 그거 보는 것만으로도 감사가 절로절로 나오죠. 그런데 그 다음 날부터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손이 계속 막아주니까 블레셋이 또 쳐들어왔을까요? 못, 못 왔을까요? 못 왔다고 해요. 못 쳐들어오니까 에벤에셀의 기적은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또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기적이 있던 날은 하루예요. 기적이 없는 날이 일상인 겁니다. 이런 일상에서 감사가 잘 나올까요? 사실 잘 안 돼요. 이게 일상의 함정입니다. 일상에서 감사하려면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기적을 봐야 하고, 그러려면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블레셋이 날마다 우리에게 쳐들어와야 말이 되는 겁니까? 그러면 안 되잖아요. 오늘 내 일상이 평범한 게, 내가 지금 이 순간 숨쉬고 살아가는 거 그 자체가 에벤에셀의 은혜가 계속되고 있는 증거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모든 상황에 감사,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모든 잘못된 상황에서 막아주고 계시구나, 사단 마귀에게서 나를 막아주고 계시구나 감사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감사입니다. 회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사 절 상반절 십사 절 앞부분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아멘.
회복이란 말이 나오죠. 회복은 잃어버린 것을 다시 찾는다 하는 말이에요. 과거 이스라엘은 자기들 성읍이며 지역이며 땅이며 할 것 없이 블레셋에게 다 뺏겼어요. 잃어버렸죠. 에벤에셀 하나님은 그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셨을 뿐만 아니라 에벤에셀 후가 되면 잃었던 그 땅들을 다 되찾아오게 하십니다. 회복해 주셨어요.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요, 여기서도 진짜 감사 제목은 따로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에벤에셀 때 무엇을 했길래 하나님이 도와주셨죠? 잃어버렸던 예배를 회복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했기 때문입니다. 에벤에셀 후에 땅을 회복하고 나서 야, 이제 됐다, 이제는 편안하다, 그러고 또 예배를 잃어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안 되는 거죠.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에벤에셀의 역사가 계속되었다는 것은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그들이 예배를 잃어버리지 않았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세상 모든 거 다 가져도요, 다 잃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셈법에는요, 세상 것들은 더하기예요. 맞아요. 더하기가 맞아요. 하나 더 얻으면 더하기가 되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곱하기세요. 하나님 없는 영을 세상의 많은 것들로 곱해봐야 다 영이에요. 에벤에셀 후에 땅을 회복한 것에 감사해야 하지만 진짜 감사해야 할 것은 예배의 회복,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더 나아가서 설사 땅을 내가 또다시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있다면 내가 가진 것 이제는 겨자씨 한 알밖에 없어도 위대하신 하나님이 그 겨자씨 한 알에 곱하기를 해주시니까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감사는요, 평화를 주셔서 감사입니다. 막아주셔서 감사, 회복해 주셔서 감사, 평화를 주셔서 감사이죠. 십사 절 하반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또
아멘.
아멘.
블레셋과의 전쟁 이야기가 나오다가 뜬금없이 그 마지막 구절에 아모리가 나와요. 너무 뜬금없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뜬금없는 게 아닙니다. 미운 사람과 한 집에 살면 그 집이 뭐가 되죠? 지옥이 되지요. 미운 사람과 한 직장에서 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양복 호주머니 속에다가 사표를, 사직서를 넣어놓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럼 미운 사람과 한 교회에 다니면 어떻게 되나요? 그 미운 사람과 천국에서 영생을 누려야 한다면 그게 천국일까요?
그런데요, 그렇게 밉, 밉던 사람과 화해하고 단짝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보다 더한 기적이 있을까요? 이게 곧 천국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지역 안에는 아모리 족속이 같이 살았습니다. 이들은 얼마 전 사사시대 때 이스라엘을 엄청나게 괴롭혔던 가나안 본토민 중에 하나예요. 물론 지금은 힘 다 빠지고 쪼그라진 민족입니다. 그래도 여러분, 이런 말 있죠. 때리는 시어미보다 누가 더 밉다고요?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고요. 때리는 블레셋보다 그 옆에서 때리는 블레셋 보면서 흐뭇한 미소를 짓고 있는 이 아모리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겐 더 미워 죽겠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에벤에셀 후에 그렇게 미워 죽겠던 아모리와 화해시켜 주셨어요. 평화를 주셨어요. 하나님을 안 믿던 아모리가 이 모든 과정을 보면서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이스라엘을 형님으로 극진하게 모시게 됐다는 이야기예요. 에벤에셀 기적보다 더한 기적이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사십 일 감사, 감사 기도 운동을 마치는 오늘이 지난 후에도 에벤에셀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계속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이 막아주시는 은혜, 회복해 주시는 은혜, 평화 주시는 은혜를 날마다 부어주셔서 날마다 감사 찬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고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 에벤에셀의 은혜를 받고 난 다음 날도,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도 모레도 앞으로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막아주시는 은혜, 회복해 주시는 은혜, 평화 주시는 은혜를 날마다 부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인생 끝날까지 감사 찬양이 끊이지 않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